오늘은 사순절 제3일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주님, 우리 사람이 흙에서 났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교만을 버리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탐욕을 버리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분노를 버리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게으름을 버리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음란을 버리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질투심을 버리게 하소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니 인색함을 버리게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 멀리 푸른 언덕에 그 십자가 위에 주 예수 나를 위하여 못 박히셨도다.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해 힘쓰리. 그 흉한 십자가에서 한없는 고통을 이 세상 사람 위하여 당하신 것일세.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해 힘쓰리. 그 흘린 보배 피로써 날 속량했으니 저 하늘 문을 여시고 날 인도하시리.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해 힘쓰리.
오늘은 2022년 3월 4일 금요일 사순절 셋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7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아멘. 걱정과 근심은 우리의 삶에서 떠난 적이 없고 늘 친구처럼 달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2년 전부터 이어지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창궐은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근심하게 하고 걱정하게 합니다. 막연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될 거야 하는 마음보다는 냉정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팬데믹 이후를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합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베트남전에 참전해서 포로가 되었던 스톡데일 대위의 일화로 만들어진 용어입니다. 포로 생활을 긍정적으로 보낸 이들은 쉽게 풀려나지 않자 낙심하고 그 긍정은 절망으로 바뀌었지만 현실을 냉정하게 받아들인 스톡데일과 같은 사람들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을 긍정하느냐 근심과 걱정하느냐의 갈림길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근심과 걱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막연한 긍정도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없다는 현실을 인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을 단단히 보내고 이후에 시작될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게 현명하다고 할 수 있겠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질문이고 그 질문에 어떤 답을 할지 생각해 보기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조건값은 걱정한들 수명을 늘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답을 준비하시겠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을 이어서 보면 31절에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됩니다. 삶이 어디 이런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나 싶지만 우리는 이보다는 성숙한 삶을 목적으로 두고 사는 존재입니다. 기세 등등한 힘에 의존하지 않고 고난을 묵상하는 우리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어지는 찬양과 함께 좀 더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